주권자가 주는 마지막 기회다. 공조본은 명운을 걸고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영장 받아놓고 집행도 못한 공수처 규탄한다. 오늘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기한이 만료된다. 법원이 어제 내란수괴 윤석열 씨의 체포영장 이의신청을 기각한 만큼 체포영장의 적법성은 이미 확보되었다. 그런데 이제와 공수처가 집행 권한을 경찰에게 넘긴다고 한다. 우리는 적법한 법원의 영장을 들고도 단 한 번의 체포 시도에 그쳤던 공수처의 무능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고위공직자들의 범죄를 수사하기 위해 만들어진 공수처가 내란수괴의 체포영장조차 제대로 집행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어떤 고위공직자의 범죄를 수사하고 처벌할 수 있겠는가? 공수처의 무능함과 우유부단함을 강력히 규탄한다.